포인트 모바일이요? 여기 들어갔어요? 나오세요. 들어간 자리가 너무 비싸요. 나오세요. 가든 말든 강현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거 들어갈 바에는 이거 들어가요. 나 오늘 샀어요. 나 이거 사. 편안하게 사요. 편안한 종목을 해. 난 내비두면 따는 거를 해. 어려운 거 하지 마. 장 나쁜데 시총이 얼마에? 3천억. 프리미엄 6.3배야. 6.3배 이런 거 하지 말고 얘 여기서 칠 수도 있어. 이렇게요. 그죠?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모으면 안 한다 이거요. 29,000원 이거 모으면 안 해요. 이 종목 자체를 안 해. 첫 번째. 왜? 프리미엄이 상장할 때부터 붙어 있는 데다가 지금 프리미엄 630% 붙어 있어. 안 해. 막 1년에 예를 들어서 얘가 분기별로 뭐 한 300억씩 빼. 분기에 300억씩. 그러면 또 내가 또 몰라. 분기에 프리미엄이 6배, 7배 붙었어. 근데 시총이 3천억인데 한 분기에 300억, 10%씩 빼. 마진율이 약 한 30% 넘어, 40% 돼. 그러면은 에이, 프리미엄 저거 붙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총만큼도 못, 10%를 못 벌잖아 지금. 그죠? 시총에 3천억에 3,700억에 얘 지금 1분기 실적이 15억 벌었어. 영업이익 6억이야. 얘 1년 내내 해봐야 뭐 2분기 예를 들어서 예상을 이렇게 뽑았지만 예상이 이건 예상이에요. 그죠? 영업이익 6억 뽑는 애가 무슨 10억이야. 다른 데서 뭘 했던지. 자, 그리고 작년에 적자요. 올해 turnaround 해봐야 얘가 예상하는 게 144억 나온다 그래봐야 얘 마진율이 몇 프로냐? 5%야. 5%도 안 돼. 4%야. 4%. 마진율 4%짜리가 프리미엄을 630% 붙어있다? 아, 나 안 해. 마진율 10% 이상 나오고 자산 대비 프리미엄 없고 저평가인 종목들이 있는데 그걸 하지 내가 미쳤다고 이걸 프리미엄 있는 걸 뭘 왜 하냐고. 난 철칙이에요. 투기는 안 해. 투자는 해도 투기는 안 한다. 투기는 어떤 거에? 투기도 제약만 해. 바이오 잘 안 해. 제약, 대선, 그 다음에 인버스도 약간의 투기성은 있어요. 그죠? 인버스 그 다음에 대선, 제약바이오. 게임은 투기가 아니요. 투자요. 왜냐? 성장성이 있는 거 아니요. 미래 성장성도 있고 실적도 따라 나오는 회사들이 있잖아. 그런 애들은 투기가 아니고 투자지. 제2의 NC소프트 같은 회사를 작은 회사에서 시작해서 클 수 있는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면은 그건 정말 진정한 투자죠. 그죠? 저는 투자를 목적으로 하지. 그리고 왜 또 제약바이오 중에서 제약을 하냐? 그것도 투자와 투기가 같이 겸해 있어요. 내가 들어가는 제약바이오, 제약주들은. 왜냐? 실적이 받쳐주니까 실적이 따라와 준다면은 또 투기가 아니고 투자로 바꿀 수가 있는 회사들이 많이 있다.